챔피언스 이거, 이거, 오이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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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속도 이아케로아 아, 홀로... <laughs> 아. <laughs> 오케이. 오케이. 존나 잘하네 오늘미안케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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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enemy remaining, 에이 e must be m 에이 e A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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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ce. Ace, ace, a c a

1대 네. 왼쪽 어. 어, 이스 헬바 어. 하나 오오나 보인다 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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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오안보어스둘헤어다

3 0 seconds left. 미드. 미드 나왔다. 위에 올라가. 어. 어. 아 뭐야. 그러니까. 아, 다. Player standing. Bring them down. No peeking. Come on, come on, please. <laughs> <Blood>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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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oh. My My No charges. <tick>

나고올렸데아이드 다시 봐 에이 나 엘보 오른 하나 더 하나 더 왼쪽 엘보 잡자 엘보 잡자 엘보 버보버보지 나이스 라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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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 엘보라 엘보라 조심해요 리먹은 거 몰라 메인 밀레같 나이스 죄송이요 나이스 제가 꺼질게요 죄송합니다 네.

어, 좋 됐어요. 나 찍혔다. 야, 아, 어? P, 어? P. 소바피. 소바피. 아, 이미 뜨였어. 나이스. 하도리콘메인브나맨킬라질브아개브개질개라하 브라질, 브라질, 나라질브이스브라

미 <laughs> <나이스. 웃음> <리드> 스모크. 총 있나? 메인에 있을걸? 트였으니까안 닫아. 그게 열어버렸네 내가. 마지막 게임은 쇼파쇼. My ultimate one enemy remaining. n i c 어 There you are. y はい。

야, 아 나, 계단 나, 계단 나, 계단 나, 계 나, 나, 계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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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리클 트리클 백사마 있을 듯. 아님 리텐가? Enemy n d e e e Defend Spot Headshot. Aim for me. 죽기 조이. One enemy remains. 해드릴까? 지 가리운 거지. <목소리> <목소리> 시발 아니 어 되게 존나 쎄네 오른쪽 있어. 기기다조지캐딜요계계단계단계단이어 세도. 지해 그냥 <해본볼까>. <목소리> 개단, 개단. <목소리> 오. 어디에요? 어디에요? 에이야 아, 일단 안 보이긴. 야. 이게 빠진 소리. 에이 다시 온다.

네, 보여줄게 나이스. 아울러 스 있는 사람? 감사합니다 예? <laughs> 없어요 없어 팔았어 없어요? 오케이 A 팝니다 뭐야 아울러 아우, 아우. 클로브안 보인다. 시아해지시시트둘시시다다시트라했어 나이스. 아시트아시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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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와 쟤, 이 세요 요 쟤, 쟤, 쟤,

哎，射手蹲倒，妹。炸弹，来塔了，来塔了，小王，小小小，六十五，KP 蹲。

와! 하나 더하와아주로방식 하셨네